베델 야곱의 서원은 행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우상 숭배와 유사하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야곱은 아버지 이삭과 형을 속인 후 에서의 분노를 피하여 밧단 아람에 있는 라반의 집으로 피신길에 나섰습니다. 해가 저물고 돌베개 삼아 잠이 들었습니다. 이때 꿈에 하나님의 천사와 사닥다리가 나타났고 하나님이 야곱에게 세 가지 언약을 하셨습니다. 첫째, 네가 누워있는 가나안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 둘째, 네 자손이 땅의 티끌처럼 많아지고 모든 족속이 네 자손으로 복을 받을 것이다. 셋째, 내가 하나님 너와 함께 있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며 언약을 다 이루기까지 떠나지 않겠다. 이에 야곱은 잠에서 깨어나자 그 장소를 하나님이 계시는 집, 하늘의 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베고 잠들었던 돌을 기둥으로 세우고 기름 붓고 그곳 이름을 하나님의 집 곧 베델이라고 칭했습니다. 이런 행동은 고대 근동 이방인들처럼 하나님을 숭배하는 것입니다. 돌을 기둥으로 세우는 경우는 주상이라 칭하며 나무로 기둥을 삼아 세우는 경우는 아세라 목상이라 칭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네가 어디로 가든지 항상 함께 하겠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베델이라는 장소가 하나님이 존재하는 신전처럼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이뿐이 아닙니다. 놀랍게도 그는 하나님에게 거래를 제안합니다. 첫째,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나를 지키고 평안히 아버지 이삭의 집으로 돌아가도록 해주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둘째, 내가 세운 돌 기둥이 하나님의 집 곧 신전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셋째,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 중에 10분의 1을 드릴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약속하신 대로 모두 이루어 주셨습니다. 밧단 아람에서 20년 세월이 지나는 동안 함께 하시고 거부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마지막에는 라반의 추격에서 가축과 재산은 물론이고 4명의 아내와 11명의 아들과 딸을 무사하도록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얍복강에서의 언약대로 에서의 손에서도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나 정작 야곱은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야곱은 아버지의 집을 지척에 두고도 세겜성 곧 숙곳에 정착했습니다. 돈을 주고 매입한 숙곳에 제단을 쌓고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 칭했습니다. 곧 이곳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야곱은 에서에게 수많은 제물을 바치며 환심을 사려고 힘을 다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에게는 서원한 십일조를 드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언약하신 대로 다 이루어 주셨으나 야곱은 서원한 것조차 행한 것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믿음의 조상으로 빚어내신 것입니다.